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오늘 원자력주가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세를 보이다 쭉 미끄러지는 한국전력인데요. 자, 이렇게 약세 전환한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한국전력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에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이 원자력 종목들이 상당히 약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오늘 원자력주들이 모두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한국전력도 오전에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원자력주가 강세를 보여준 이유는, 사실 약세를 보여준 이유도 이 미국에 있는 원자력주들이 계속 약세였어요. 예, 그러다가 어제 이제 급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어, 이 원자력 관련해서 큰 모멘텀이 있다, 뭐 새로운 르네상스가 온다, 뭐 이렇게 미국 뭐 에너지부 장관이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원자력 쪽에 이제 다시 한번 모멘텀이 있고, 또 AI 뭐 또 그 전력 계통과 관련해 가지고 뭔가 또 발표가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사실 오늘 원자력주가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주요 이제 그 봐야 될 게 두산 에너빌리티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어 태웅이라는 종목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비에이치아이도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국전력도 사실 오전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예, 보시다시피 오전에 한 열 시까지는 괜찮았거든요. 음, 그러다가 이제 약간의 조정을 받다가 열한 시 이후로 이제 계속해서 빠지면서 한 시에 또 빠지는 그런 모습이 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유는, 아, 지금 이 최근에 무더위가 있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전기요금 누진제 완화에 냉방비 경감, 어, 이런 얘기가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누진제를 이제 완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돈을 덜 낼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면은 한국전력의 에, 수익성이 약간 약화되겠죠. 그래서 한국전력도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시기가 사실 여름인데, 요걸 요렇게 하게 되면은, 어, 어찌됐든 이제 영업이익이 다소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 아, 줄어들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자, 이걸로 인해서 어, 혼자만 이렇게 빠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는 상당히 이제 앞으로 논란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어, 왜냐하면은 이 상법 개정을 했잖아요. 그 상법 개정은 주주의 이익을 최대로 어, 어, 주주의 이익에 침해되지 않도록 하는 게, 에, 그 가장, 어, 음, 중요한 것인데, 지금 보게 되면은 이 한국전력 주주 입장에서는 어, 이게 뭐 정부에서 누진제 완화해가지고 전기요금 조금 내게 해라 이렇게 해버리면은 주주의 이익에 침해가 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는 사실 논쟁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러한 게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된다라면은 한국전력은 뭐 가다가 또 이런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사실 한국전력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짜증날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다른, 다, 다른 원자력 관련된 종목들은 대부분 다 급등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좀 많이 오늘 좀 아쉽고 짜증이 날 수가 있는데, 뭐, 근데 이제 이거는 뭐 어찌됐든 발생한 일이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실 요때도 요날 있죠. 요날. 요날도, 어, 뭐 전기 요금과 관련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공공요금 낮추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쭉 빠졌거든요. 예, 그런데 자, 그런 거와 상관없이 며칠 뒤에 딱 올랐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봐서는 어, 지금도 마찬가지. 오늘은 약세를 보여줬지만, 예, 재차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근데 이제 이런 노이즈 때문에 자꾸 주가가 흔들리니까, 어, 이 사려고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원자력주로 이 한국전력을 살 필요가 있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될 거고, 팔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야, 이거 계속해서 이런 얘기 나오면은 또 올라가다 미끄러지고 올라가다 미끄러지고 그럴 바에는 그냥 다른 종목으로 하는 게 낫겠네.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차트 흐름이나 현재까지의 실적이나 모멘텀이나 이런 건 다 좋은데, 예, 요런 노이즈로 인해서 조금 가야 할 구간에서 못 가고 뭐 그런 게, 예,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노이즈와 상관없이 나는 그냥 한국전력을 보고서 계속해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보유를 해도 무방할 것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뭐 긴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 모멘텀에 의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거를 수익 관점이나 단기 관점에서 이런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전력보다는 어, 다른 종목을 매매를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